일부러 그러셨어요. 제가 아까.
아니 나 진짜. 아니 나 진짜. 나 진짜. 나 몰라.
네, 안녕하십니까. 8시 20분입니다.
아니 왜 8시 20분 형님 오프닝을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 저희는 지금 용산에 와 있거든요. 용산에 어디죠 여기가? 전자타운 주차장인데, 전자타운 주차장 여기가 높이 때문에 제 차가 못 들어가서 이번에는 제가 이 재규어를 한번 타고 왔습니다.
네.
여기 왜 제가 재규어 타고 왔습니까?
미안합니다.
아, 정말 8시 20분 형님이 또 제 차를 또 긁어먹어서, 여러분들 절대 남의 차, 이거 물론 남의 차긴 한데 남의 차 갖고 운전하지 마시고요, 절대로.
네.
그리고 더군다나 자기가 좀 중형차를 타는데 중형차를 빌리면 좀 괜찮지만은 중형차인데 뭐 SUV라든지 대형차 이런 거 하면은 차폭감을 익힐 수가 없기 때문에.
네. 아니 근데 제가 말끔하게 처리를 해준다고 지금 한양대 그 굴다리 밑에 가면 차 펴드립니다 거기 있어요.
그 동작대교 밑에도 있거든요.
네, 거기 벤츠 S500도 있고 막 있어요. 아줌마들 남편 몰래 타고 왔다가 고쳐야 되는 아줌마들이 거기 줄 서 있단 말이에요.
아, 네. 그렇죠.
장인이에요 그분이. 제가 거기서 말끔하게 새 차처럼 출고된 차처럼 제가 고쳐드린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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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원래 예상은 제 차를 8시 20분 형님이 몰아서 제가 갔던 주차장을 가려고 했는데, 지금 저희가 지금 일 때문에 시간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가까운 주차장을 여기를 찾아서 어쩔 수 없이 이 8시 20분 형님의 재규어 XE를 타고 한번 주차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근데 저도 이게 저 감이 안 잡혀서. 네.
잠깐만 브레이크 밟아봐.
네.
네, 다시 들어가세요.
<laughs> 됐어요? 네.
네.
잠깐만, 이거 살짝 당길게요. 저 바짝 붙여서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네. 당기세요. 옆에 있어요.
네. 옆에.
네.
<laughs> 지금 저도 이거 처음 타는 건데 그래봤자죠. 이게 좀 엄청 낮네요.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앞에 볼게요.
네.
앞에 볼게요.
허둥지둥 대지 마시고.
네, 여기입니다.
아, 이쪽 너무 붙이지 마세요.
야.
불안하네요.
왜 호들갑을 떨어? 아, 저기 한번 찍으세요. 입구 한번 찍으세요. 와, 입구가 왜 이렇게 좁고, 입구가 엄청 좁고.
자, 일단 입구가 일단 기가 막혀요.
<laughs> 와, 입구가 뭐 저래요?
입구가 달려라 하니에 나오는 입구 느낌이 좀 나죠.
네.
그죠?
와, 아니 잠시만요.
네.
와, 이거 엄청 오래된 게 딱 티가 나고.
지하철장 입구 저 보세요. 보세요. <laughs>
와,
자, 선수 입장.
입장. 잠깐만요. 와, 아니 이게 근데 이게 너무 낮으니까 또 안 보여. 와, 여기 엄청 긁혔어.
자, 여기 오, 개박살 났습니다. 여기.
와, 여기 왜 그러냐 여기. 여기 잠시만요.
이쪽으로 너무 붙이는 거 아니신가요?
와, 이게 또 남의 차니까 <laughs> <laughs> 이게 또, 와, 색다르네.
불안합니다. 불안합니다.
와, 여기 왜 이래? 던전이네?
와, 여기 약간 레지던트 이블이라든지
네. 와, 여기 무슨 좀비 나올 것 같은데? 아니, 그림이 전혀 안 어울리는데요?
워킹 데드. 네, 일단 영국 신사 있죠?
<laughs> 와, 와, 여기 빡세다.
네.
와, 여기 또 이런 데가 있었네.
아, 몽환적이네.
몰랐는데? 잠깐만요, 여기.
조심하세요.
아, 이게, 아, 잠깐만요.
아, 좀 조심 좀 하세요.
잠깐만요. 이게 내 차가 아니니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핸들에 손 놓지 마시고.
네, 잠깐만요. 아, 이게, 잠시만. 이게 아주 기본적이면서도, 잠깐만요. 와, 이게,
아, 근데 네가 도는 거는 그래도 이쪽으로 바짝 잘 붙인다.
그쵸. 제가 잘 붙이긴 하죠. 야, 일단 한층 내려왔습니다.
아, 악의 구렁텅이네 여기.
와, 여기 빡세네. 잠깐만, 이게 차가 낮아서 여기서 조심히 내려와야 되죠?
자, 저기, 네, 조심히 내려가세요. 여기 조심해주세요.
살짝, 살짝 스무스하게. 네. 이렇게 감으로 살짝. 자, 근데 이게 한층 여기 끝난 것 같은데요? 느낌이?
아, 한참 끝인가?
이거 한층이 끝난 것 같아요. 와, 오.
아, 근데 여기 좀 위험하네요.
네, 위험하네요, 얘가.
여기 뭔가.
잠시만요. 차가 한층 더 내려갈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아, 그래도 큰 차들도 많이 내려와 있고, 입구가 좀,
그러게. 아, 대단하네 여기 큰 차들.
네, 한 단계 이제 네, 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있네요, 있네요. 있어요. 아, 저 그림이 자꾸 신경 쓰이네.
<laughs> 그림이 지 혼자 좀 발랄하네요, 약간.
네.
약간 꿈과 희망 같고.
그러게.
잠깐만, 여기서 또 속도 좀, 아, 앞에서 왜 또 이렇게 많이 긁어 놓으셨네.
아, 지금 다 긁혔어 저거 보면.
왜 이렇게 긁어놨지? 잠깐만요.
아, 조심 좀 해주세요 이쪽에. 잠깐만.
잠깐만, 왜요? 왜요? 왜요?
아, 아닙니다.
아, 예. 이게 브레이크가 되게 앞쪽으로 좀 찍어주세요, 앞쪽으로. 네. 옆에서 본인 차 운전하는 거 어떠세요?
네. 좀 후달리네요.
그러니까 내가 그랬다니까. 내가 그랬어요.
후달려요. 아, 이쪽으로 좀 너무 붙이는 거 아니에요?
잠시만요.
지금 계속 삐삐삐삐 거리잖아요 지금.
아, 제가 이게 왜냐면 사단법인 크게 돌기 명예회장이라서 이쪽으로 크게 돌아야 돼요.
네.
최대한 이쪽으로 붙여서. 그래서 감으로 거의 가는 거예요, 사실.
와, 이거 니 차로 한번 왔어야 되는데 이걸 내가.
아, 죄송해요. 그건 좀 진짜 죄송해요.
아, 일단 말끔하게 고치니까 제가
<laughs> 어떻게 고칠 거냐고.
얘기했잖아요. 한양대 굴다리 밑에 펴드립니다.
펴드립니다.
네.
거기 가면 이러시잖아요. 사장님 얼마나 걸려요? 똑딱해.
뚝딱.
똑딱 한다고.
정확한 시간은 항상 얘기하지 않아요.
똑딱 한다고. 가만히 있어보자 시작을 해갖고 어디 보자 하시면서 똑딱 한다고요.
시작하죠. 어디 보자.
자, 한참 더 내려간다. 그만하자. 이제 없는 것 같아요.
끝이야?
네, 끝인 것 같은데요?
그러네.
네.
돌려서 나가주시면 됩니다.
네, 돌려서 여기서 그러면 제가 여기서 시원하게 한번 돌려볼게요.
네.
오! 이게 사실은 이게 스티어링 기어가 저는 이런 게 요거 적었어요.
네.
이런 게 좀 나하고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이게 좀 약간 좀 이게 좀 이게 좀 약간
그럼 뭐, 당신이랑 맞는 게 뭔데요?
저는 약간 이게 딱 기어식으로 해서 탁탁탁 이런 버튼식도 싫고 기어 그냥.
저는 이제 여기에 이렇게 있는 게 좋아요.
아, 여기에 이렇게 그 옛날 에스컬레이드 4세대가 그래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수동으로.
여기에 기어가 있어요.
네, 사야 되겠네. 에스컬레이드 4세대.
네, 죄송해요. 자, 아, 저희 뒤에 지금 한 분이 지나갈 것 같으니까 좀 보고 가시죠.
조심해주세요. 저 그런 건 참 깔끔하네.
아, 그렇죠. 깔끔하게 해야 되니까. 아니, 근데 이 차가 브레이크가 굉장히 좀 뭐랄까?
네.
즉각적이다?
네, 반응이 그렇죠?
이거 뭐 브레이크 패드를 한번 가신 거예요?
아니요, 전혀 안 갈았습니다.
그래요? 그럼 지금 뭐 여태까지 지금 이게 몇 만이죠?
네. 11만.
11만, 11만이고 보증기간 끝났는데 지금 만약에 뭐 엔카나 이런 데 보면은 사실은 보증기간 남아있는 차들은 남아있어요?
네. 이거 보증기간 남아있어요. 20만이에요, 보증기간이. 5년 20만.
20만이요? 5년 20만.
네.
5년 지났잖아요, 근데. 5년이든지 20만인지 둘 중에 하나인데.
지났네?
그래요, 보증기간 끝났어요.
아, 끝났네. 미안합니다.
네. 쿠폰 같은 거 다 쓰셨어요?
아, 그럼요.
그러면 이 차가 이제 고장나면 돈 많이 드는 거네요.
그렇죠.
만약에 뭐, 아, 그럴 리는 없겠지만, 네. 고장나면 아무튼 돈은 많이 드는 거고.
악담을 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그런 건 아닌데.
고장났으면 좋겠어요?
고장났으면 좋겠다는 게 아니고,
네. 그러니까 다 차를 몰아보니까 어때요? 이 차를 몰아보니까. 느낌이.
물어보니까요?
네.
그냥 뭐 코딱지만 하고, 그냥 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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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네, 이렇게 하고 해도 될 것 같다.
코딱지요?
약간 궁해 마냥? 약간.
어!
저 무슨 소리죠?
잠깐만요.
<laughs> 아, 잠깐만요.
자, 기다려보세요.
아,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
이게 무슨 소리죠? <laughs> 또 오버한다 또. 아, 제가 여러분들 그 사람이 아닙니다. 잠깐만요. 저분이 지금 오버하는 것 같은데. 왜? 그냥 타! 왜? 왜?
아니, 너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되었어?
씨발, 그거 왜 그래? 아니, 뭘 들고 있는 거야? 내가 했다고?
아니, 그럼 이거를, 이게 떨어져 있는데 그럼 내가 했어, 이걸?
아니, 씨발. 아, 이거.
저기요.
와, 이거 어떡해?
아, 나봐.
아, 이거 왜 깨졌어? 이거 비싼 거 아니야? 헤드램프?
일부러 그러셨어요. 제가 아까.
아니, 나 진짜. 아니, 나 진짜. 나 진짜. 나 몰랐어. 나 몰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진짜. 자, 여러분들. 실제 상황인데 지금 제가 종환이 형 차를 긁어먹었고 일단 전화통으로 나오라고 했는데 모르겠어요. 형! 형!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씨, 이게 깨져갖고. 잠시만요. 아니, 버려.
누구시죠? 아니, 누구시죠?
지갑하고 옷 좀 주세요. 추워서 그래, 진짜로.
지갑이요? 무슨, 누구시죠?
아니, 제가 출발하시고 지금 잡고 있어요. 근데 잡고 있다고.
아니, 지금 너 거랑 내 거랑 총을 쳐도 지금
<laughs> 아니, 잠시만요. 아니, 옷이라도 주세요. 아니, 저 이거 아니, 내 지갑이라도 주라고. 지갑이라도 주라고. 못 간다고, 나. 아, 미안하다고. 퉁친 거 아니에요? 퉁친 거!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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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빨리, 아니, 진짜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사람들 있으니까 열어는 주세요. 아, 열어는 주세요, 진짜로. 와. 아, 제가 근데 일부러 한 것도 아니고.
일부러 한 것 같아.
아, 왜 또 삐졌어? 왜 말이 왜 없어?
아무리 봐도 이건 일부러 한 것 같아.
네? 저거 어떻게 일부러 헤드라이트를 깨요? <laughs> 제가 미쳤다고.
아, 어떻게 저게 깨지냐.
아, 근데 새해 액땜했다 치고 우리가 서로.
세 근데 지금.
아, 일단 너무 죄송하고.
아, 저거
근데 보증기간 끝나서 저것도 좀 그런가요? 그건 아니에요?
아, 그러겠지. 아니, 근데 아, 저거는 다리 밑에서 펴드립니다 아저씨가 못하잖아.
아, 자, 여러분들 갑자기 영상이 좀 심각해져서, 네, 영상이 좀 심각해서 잠깐 끄도록 하겠습니다.
아, 계속 찍고 있다고?